후회하는데 내 앞에 서면
일본 드라마에서 익숙한 노래가 들려온다?
후회하지 않게 다 고백.
え、花さん、なんて歌ですか？
秘密です。
노래의 제목은 박혜경의 고백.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 여자는 한여주인데요. 얼마 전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일본의 로맨스 드라마 로맨틱 어나니머스. 시선 공포증을 가진 쇼콜라티에와 결벽증을 가진 제과회사 후계자의 러브스토리를 그린 드라마로 일본판 꽃보다 남자에서 지우 선배 하나자와 루이 역을 맡았던 오구리 슌과 무빙에서 미친 펌을 보여줬던 한효주가 주연으로 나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심지어 드라마의 메인 OST로 르세라핌의 김채원이 부른 일본판 고백이 쓰였다는데
溢れそうな大好きだよ。
결국 일본도 한류 코인에 탑승하는 건가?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더 먹으세요.
<laughs>